여러분들이 외국계 취업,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말 걱정하셔야 될 건 딱 세 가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 Hei Hai Career의 김다솔 코치입니다. 어, 저는 지난 삼 년간 오백 분 이상의 외국계 및 해외 취업을 도와주고 있었는데요. 그동안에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, 그것에 대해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내 커리어 왜 이렇게 꼬였을까요? 제 물경력, 무경력, 그리고 경력단절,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지 제가 해외 취업 그리고 외국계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자, 정말 고민이 많으시죠? 저 역시 경력단절 경험해봤고 무경력에서 외국계 취업 경험을 해봤고 지금까지 오백 분 이상의 커리어 코칭을 하면서 많은 수많은 성공 사례를 이루어내면서 제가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무경력? 물경력? 경력단절? 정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외국계 취업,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말 걱정하셔야 될 건 딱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내가 직무에 대한 이해가 있는가? 두 번째, 내가 이 직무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갖추고 있는가? 그리고 세 번째, 내가 이 직무와 유관한 성공 경험이 있는가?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직무 핏이에요. 외국계 기업에서 가장 생각하는 게 이 지원자의 직무 핏입니다. 따라서 지원하실 때 있어서 그 지원하는 직무가 내 이전 경력의 직무와 전혀 무관할지라도 그 직무를 잘 분석하고 파고 들어가 본다면은 결국 그 직무에서 요구하는 역량과 내가 지금까지 여러 커리어를 거쳐오면서 한 역량 중에서 매칭이 되는 부분이 있는지, 그리고 또한 내가 이전 경력이 없더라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인턴 생활 혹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경험해 볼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이 있다라면 그런 경험을 어필하셔도 오케이입니다. 실례로 제가 이제 McKinsey 에이치알 recruiting 포지션에 지원을 했을 때 저는 에이치알 경력이 전혀 없었고 또한 대기업에서 일했던 적도 없었어요. 근데 면접에서 첫 번째 질문이 바로 에이치알 경력도 없는데 왜 지원했냐예요. 여기서 중요한 건, 자, 이 면접관이 제가 에이치알 경력이 없었던 거를 이력서에 보면은 당연히 나왔겠죠.
몰랐을까요?
근데 저를 면접에 불렀다는 거는 뭐가 궁금하니까, 더 알고 싶으니까 부른 거죠. 이 산업 그리고 이 직무에 대해서 요구하는 바를 알고 있는지, 그리고 그것에 대한 비전이 있는지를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.
저 역시 여기 면접에 오기 전에 비록 이전 에이치알 경험 없었지만 에이치알 현직자들과 온라인 커피챗, 오프라인 네트워킹을 하면서 이 직군에 대해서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대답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 차례의 인터뷰를 거쳐서 결국 McKinsey의 에이치알 recruiter 포지션에 합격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. 이 경험 자체만으로도 저는 이전 무관한 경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내가 어떤 식으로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에이치알 경험이 전혀 없더라도 이 직무에 대한 이해 그리고 비전만 잘 보여준다면은 어필이 될 수가 있는지 그것을 제가 스스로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, 아직도 머릿속에 아, 내 무경력, 물경력, 경력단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어, 외국계 그대로 도전할 수 있을까요? 아직도 이런 고민하시는 건 아니겠죠? 이제는 질문을 바꿔서 내가 지금까지의 다양한 경험들, 학업을 통해서의 경험, 프로젝트를 통해서의 경험, 이전 경력을 통해서 쌓아왔던 경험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이 외국계 회사의 특정 포지션에서 요구하는 역량과 매칭이 될 수 있을까? 그리고 어떤 성공 사례들을 내가 내세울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생각해 보셔야 될 질문들이겠죠? 어떠셨나요? 이제 조금 마음속에 그런 무거웠던 돌덩이가 조금 내려앉는 느낌이 드시나요? 그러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적극적으로 외국계 취업, 해외 취업에 도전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은요, zero to one 전략 세션 웨비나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